다음은 위의 내용을 한국어로 번역한 1250단어 분량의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SKAuto 채널 소개로 시작하고 영상 말미에는 구독 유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옴표, 제목, 노트 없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SK 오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미래지향적인 차량 리뷰와 첨단 기술 분석, 그리고 전기차 및 자율주행 시스템까지 포함한 다양한 모빌리티 트렌드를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2026년형 아스트로스 2입니다. 기존 모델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설계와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바탕으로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아스트로스 2의 스펙과 특징, 그리고 실제 주행에서 어떤 점이 특별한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 아스트로스 2는 단순한 후속 모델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미래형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그대로 구현한 모델로 고급 크로스오버 SUV 형태를 기반으로 첨단 전기 powertrain과 인공지능 기반 운전 보조 시스템, 그리고 완전히 새롭게 재설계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부분은 powertrain입니다. 아스트로스 2는 듀얼 모터 전기 구동 시스템을 탑재해 총 540마력의 출력과 730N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 시스템은 네 바퀴에 고르게 동력을 분배하는 전자식 AWD 기능을 제공하여 도심은 물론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3.9초로 고성능 전기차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배터리 성능 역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2026 아스트로스 2에는 용량의 고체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며 WLTP 기준으로 한 번 충전 시 최대 725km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실제 주행 환경에서도 재생 제동 시스템과 지능형 에너지 최적화 알고리즘 덕분에 이 수치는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충전 속도 또한 인상적입니다. 최대 350kW의 초고속 DC 충전을 지원하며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약 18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외에도 양방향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차량을 통해 가정용 전력 공급이나 다른 전기차 충전도 가능합니다. 이번 모델에서 가장 눈에 띄는 기술 중 하나는 아스트로드라이브 AI입니다. 이 시스템은 레벨4 자율주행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라이다 센서, 레이더, 360도 카메라, 그리고 차량 내 AI 프로세서를 조합하여 매우 정교한 주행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도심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운전자가 전혀 개입하지 않아도 차량이 스스로 목적지까지 주행할 수 있으며 고속도로에서는 차선 변경, 속도 조절, 주변 차량 예측까지 완벽하게 수행됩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실시간 교통 데이터와 연동되어 가장 빠른 경로를 자동으로 선택하고 비상 상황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는 프리미엄과 하이테크 감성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26 아스트로스 2는 전면에 35인치 와이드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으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에서 컨트롤이 가능한 멀티터치 패널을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하나의 유닛으로 통합되어 있으며 AI 음성 비서 기능을 통해 운전자는 버튼 하나 없이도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행 모드 변경, 온도 조절, 음악 재생, 목적지 설정 등 대부분의 기능이 음성 명령으로 실행됩니다. 좌석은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통풍과 열선, 마사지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독립형 리클라이닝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2열 탑승자를 위한 디지털 콘솔과 개인용 디스플레이도 함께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용하고 안락한 승차감을 위해 실내에는 능동형 소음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주행 중 외부 소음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반대 위상의 사운드를 생성하여 정숙성을 극대화합니다. 운전자 안전을 위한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새로운 스마트 가디언 패키지는 운전자의 시선 추적, 졸음 감지, 스트레스 지수 분석 등의 기능을 포함하고 있으며 위급 상황 발생 시 차량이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고 비상등을 작동시키는 대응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량 주변 360도 감지 센서를 활용한 자동 주차 기능과 충돌 방지 시스템은 도심 주차나 협소한 공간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주행 감성 측면에서도 아스트로스 2는 특별합니다. EV 차량 특유의 정숙성과 반응성 높은 가속감 외에도 아스트로스 2는 주행 모드를 총 5가지로 제공하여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게 차량의 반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오프로드, 그리고 오토 모드가 있으며 오토 모드는 도로 상태와 운전자 습관을 학습하여 자동으로 가장 적합한 주행 모드를 선택합니다. 서스펜션도 전자제어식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고속에서는 차고를 낮춰 안정성을 높이고 오프로드에서는 차고를 높여 험로 주행 성능을 확보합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이번 모델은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전면부는 미래적인 LED 라이트 시그니처와 액티브 셔터 그릴을 통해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에는 매끄럽고 유선형의 실루엣이 강조되며 휠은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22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full wide OLED tail lamp와 통합된 스포일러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환경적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아스트로스 2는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 내 소재의 약 40%는 재활용 가능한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제조 공정에서도 탄소 배출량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차량 운행 중에는 AI 기반의 친환경 운전 가이드가 제공되어 운전자가 효율적인 주행 습관을 유지할 수 있도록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2026 아스트로스 2는 단순한 전기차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성능, 기술, 디자인, 지속 가능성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고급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차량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점점 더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아스트로스 2는 프리미엄 EV의 미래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SKAuto에서는 이처럼 흥미롭고 혁신적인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최신 자동차 기술, 자율주행 시스템, 전기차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